오래간만에 제네시스 리무진 고속도로 반자율주행 중. 테슬라만큼 믿기는 어려워도 그래도 되기는 됩니다. 그냥 이런 평지는, 평지가 아니라 직선도로는 뭐 좀 잘 돼요. 그런데 금방 손을 잡으라고 생 난리를 치죠. 아직 안 괜찮네. 한번 기다려보자. 소리 날 때까지. 한참 가네. 오늘은 웬일이지? 오래간만에 해서 그런가? 진짜 오래 가는데요? 신기하다. 왜 이렇게 오래 가니? 80km로 가서 그런가? 오, 역대급인데? 인제 잡으래. 그 잡으라고 하면 이렇게 한번 흔들어 줘야 돼요. 가즈아! 앞에 안 보인다. 죄송합니다.